아이헨발데로 떠납니다.
아이헨발데. <laughs>
나노님 왜?
짤레짤레. 음주워치가 심각합니다. <laughs>
아, 마이크 끄고 했다고. 오빠 너무 불리한데?
오, 뭔가 겐지랑 솔저 빼고 전부 다 겹치는데? 호그 팔다리 다 잘렸다면서요. <laughs>
<laughs> 너무.
예, 우리 실력을 보여주자.
엔질거리지 말고 이동할.
내가 왜 믿어야 하죠? 이 가슴 아직 사람의 심장이 뛰고 있습니다.
수비팀은 아주 안정적인 포지션으로 있네요.
적 포착.
오! 와, 케어봐. 와, 역으로 끌려 죽었죠.
와, 오-
근데 일 대일 교환. 오, 또 끌었어. 와. 배치가 길어지고 있어요. 오!
와, 와, 아나 자른 거 봐.
아니? 이걸 겐지가?
다들 여기서 치료해.
와, 밀었다.
오빠님 벽 타고 뒤돌아왔어.
밀었다, 밀었다. 이건 밀었다. 거점 먹었네요.
그만할 때도 됐잖아, 이 양반.
빠르다. 이걸 겐지가.
적을 발견했다.
어? 겐지 가요.
오, 솔저 땄다.
오? 와. 인형 뽑기 장난 아닌데요? 어, 아버지님 위험. 오. 이야.
와우. 전원 처치각인데, 이거.
이야.
전원 처치다.
이건 정말, 네, 호응 좋았던 것 같아요. 이제 공격팀 턴이겠죠?
화물을 움직이고 있습니다. 제 옆에 정렬하세요.
공격팀도 이니시를 열어야 돼. 나노님 바이. 뭔가
아이고.
와, 저걸. 우와, 장난 아닌데?
와우, 시유님한테 죽었다.
이건 공격팀이 밀었네요. 와, 그랬다.
딱 보신다.
화물 한 명이 밀고 있어요. 막을 만한 궁이 찼네요. 오!
안 되네.
호응이 안 돼요. 카운터도 있었고. 오. 궁을 다 쓰면서 막았나? 싶었는데 또 궁으로 밀어버리네요.
밀리겠네요.
어, 나노니. 아, 비트를.
히트가.
종료.
비트가 언제부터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쓰시지 못하고.
영 대 삼. 공수 변경.
우와! 일곱 명 남았어? 아이고, 죽겠다. 아이고, 죽었네. Wow, top ten.
제 기억이 맞다면 나노님 한참 들고 있었던 것 같은데, 비트. 칠 등 잘했네요.
껐어?
게임 잘했죠.
저거 누구야? 누군데? 왜, 왜 떨어? <laughs>
어, 파르시다. 파르시의 찐파라니.
없애주마.
파라.
아, 제가 바빠지겠군요.
설림 호그 한 번 더 나가네요.
음, 오빠는 파라 하는 거 처음 보는 것 같아.
아, 아까 요시님이 하셨죠?
엄마.
네네네.
라인하르트님의 무용담을 듣고 나서 꼭 여길 와보고 싶었습니다.
파라. 파르시를 지켜보겠어.
이거 요시님 디바 하시네.
용.
약간, 약간 걱정이 되는 조합이긴 한데, 수비팀이. 과연 얼마나 좋은 모습을 보여줄지.
저
아, 진짜 터졌어요. 어, 리커.
내 위치에서 치료받아라.
힐이. 어!
아, 그런데 공이 안 되는 게.
힐이 좀 딸릴 것 같은 조합인데. 오, 역으로 잘랐어요. 파라 견제가 안 되나요? 파라를 끄시려고 하신 건가?
일단은 견제 안 받는 중.
수비에서요?
심해.
그러네. 심해 우클이 엄청 잘 먹힐 것 같은 느낌이다.
저 뒤치기 하는 애들이 없으니까.
디바도 없고.
응. 이동기 있는 사람이 없네요.
리퍼 죽.
설님 오랜만에 하셔서 그런가.
어, 파라죽.
그래비 생각보다 잘 안 들어가네요.
파라죽. <laughs> 아니?
오. 오, 끌렸다.
아니? 와! 메르시도, 메르시도.
와,
전술조준경. 와.
아, 이거.
오, 살렸어요. 대박.
부활.
와서 숨 좀 돌려라.
와, 궁으로 막았네요.
나이스. 네 명.
와, 대박. 저 구석탱이 집안으로 너무 많이 들어갔다. 아, <laughs> 욕 아니에요? <laughs> 별별이었음?
메카 가동. 다시 한번 싸워볼까?
<laughs>
아, 깜짝이야. 리퍼 웃음소리가.
어, 파라 죽어요. 어, 와.
아,
와, 궁 진짜 잘 들어갔다.
리퍼.
아, 근데 털림 궁, 아니! 궁을 쓰시면 안 됐었는데, 두 분 다.
네요. 그니깐요.
음.
지금, 지금
안 돼.
그래도 공 세 개네요.
까마고님 뒤에 있는데, 마무리를 장식할 것 같아요, 까마고님.
어디요? 어디 있다고요?
다 나오네.
<laughs> 마무리를 장식한대.
어디 있는데요? 어디 있어요? 안 보이는데? 어디 갔지?
느낌상, 지금 진짜 마무리 장식할 거야.
아, 저기 있네?
궁각 나왔다, 궁각 나왔다.
숨어있어.
궁각 나왔다. 어.
짜증나겠다, 진짜.
아.
아, 장식 먹었다.
<laughs>
잘 막았네.
오! 이거 약간, 어, 부활시켰어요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네, 어, 어, 예. 어차피 못 뚫을 것 같아요.
나노님 들어갔죠.
끝났네요. 앞, 앞에, 아, 들어갔구나.
나노님 혼자
근데 제가 들어가봤자 할 수가 없으니까, 지금.
아니, 왜 궁을 안 쓰십니까? 궁을 쓰시고 비비세요.
비벼보겠다는.
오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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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어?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
<laughs>
안, 안 오고.
아, 늦었어. 아나가 죽어버렸어.
경기 종료.
최종 점수 영 대 삼.
나 들어왔다! 이러고 궁 쓰고.
아,
아.
파라.
최고의 플레이.
가 아니네?
와우.
아, 그건갑다. 이거구나.
아.
네, 지금 이 팀이 꾸준히 저걸 먹고 있긴 하네요.
아, 전원 처치.
다섯 명 동시 처치.
파지는.
이건 아버지 아닙니까? <laughs>